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에 킹싹 하면 여성, 남성, 아동에 관한 모든 양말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하는 세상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람, 바람개비는 바람이 불지 않으면 혼자서는 돌지 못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홀로 존재란 없습니다. 사람도 혼자 살지 못합니다. 함께 만들고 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 봉사, 희생, 이런 마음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을 때 사람도 세상도 더욱더 아름다운 법입니다. 넘칠 때는 모릅니다. 건강할 때는 자칫 잊고 삽니다. 모자랄 때, 아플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한 걸음도 뗄 수 없다는 것을 절실히 알게 됩니다. 카톡도 혼자는 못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보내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정과 사랑을 나누는 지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같이 살아야 한다는 말은 서로 돕고 살라는 의미입니다. 함께 어울리고 함께 채워주고 함께 나눠주고 함께 이루하면서 아름답게 살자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 존재하는 그 무엇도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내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하고 다른 사람이 안 하는 일을 내가 하기도 합니다. 때론 상처를 입고 때론 손해도 보면서 서로 돕고 도전받고 마음을 나누는 우리네 삶, 그렇게 함께 만드는 세상이 아름다워집니다. 건강이 최고, 늘 처음처럼 오늘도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